이번 강의에서는 이아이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버 같은 사이트는 매일 접속할 때마다 뭐 로고나 광고, 실시간 검색어가 항상 달라집니다. 이 에이치티엠엘만 가지고는 이런 동적인 페이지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template 엔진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아이비라는 루비의 내장 template 엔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아이비는 Embedded Ruby의 약자이고요. 프로젝트에 돌아가서 한번 index 액션을 추가하면서 EIB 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러에, 앱에 있는 컨트롤러의 home controller 속에 def index 액션을 추가해 줍니다. 그 다음 해당하는 view에 가서 home controller와 이름이 같은 view 폴더에다가 EIB 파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액션명과 같은 index를 붙이고 에이치티엠엘, 그 다음 여기에 EIB 확장자만 추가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파일을 열어서 루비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작성하고 이 곱하기 이는 이제 퍼센트는 속에다가 루비 코드를 쓸 수 있습니다. 루비에서 이 곱하기 이를 이렇게 표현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 루비 코드를 퍼센트는 퍼센트 꺽쇠 닫는 걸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이 곱하기 이의 결과가 사일 텐데 그 사를 이 자리에 출력해주게 하기 위해서 이 는을 붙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한 줄을 더 써보겠습니다. 이 곱하기 삼은 네, 이제 서버를 켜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bash에 들어가면 workspace라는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여기에 씨디에서 hello world라는 폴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rails s b 퍼센트 ip p 퍼센트 port라고 해서 Rails 서버를 켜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되면 서버가 작동이 된 거고 preview에 preview running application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소를 복사해서 새 탭에 붙여넣으면 좀 더 보기 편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route 설정을 해야 아까 만든 index view에 접근을 할 수 있게 되겠죠. 여기에 get slash index를 home controller의 index 액션으로 이어주는 route를 작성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slash index라고 들어가게 되면 이 곱하기 이는 사, 이 곱하기 삼은 육 이렇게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string으로 표현됐던 루비 코드 이 곱하기 이는 사라고, 사로 대치가 되었습니다. 이걸 개발자 도구로 열어서 이 버튼을 클릭해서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division 속에 이 곱하기 이는 사. 지금 여기에 루비 코드가 이렇게 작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코드가 에이치티엠엘로 변환된 결과는 그냥 사입니다. 그리고 이 곱하기 삼이라고 썼던 루비 코드가 여기에 출력이 되면서 이 부분을 육으로 바꾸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기본적으로 ERB 파일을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된 거고요. 뭐 별도의 설정 없이 view에 해당하는 폴더에다가 점 이알비만 붙여서 넣게 되면 이렇게 루비를 해석할 수 있는 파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 밑에다가 이 는을 삭제하게 되면 이 곱하기 삼이라는 연산이 실행되긴 하는데 이 코드를 대체하면서 이 HTML 문서에 작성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는이라는 건 출력을 한다라는 의미인 거고요. 얘는 출력을 한다라는 걸 안 붙였기 때문에 연산은 하되 이쪽에 출력이 되지는 않습니다. 루비 할 때 puts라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puts는 화면에 찍는 거였다면 이 는은 ERB 파일에서 HTML 문서가 될 곳에 이 연산의 결과를 출력할 것인가, 쓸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하는 겁니다. 이 상태로 새로 고침하면 육이라는 결과가 없어집니다. 이 strong과 사이에 아무 글씨가 안 뜨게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는 hi 라고 쓰게 되면 hi라는 내용이 뜨게 될 겁니다. 새로 고침하면 삼은 hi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분기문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센트 하고 if문을 작성을 하겠습니다. 이때 if문 앞에 는을 안 쓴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루비 코드가 작, 실행은 되되 출력은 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일 플러스 일이 이라면 이렇게 해서 루비 코드 한 줄을 쓰게 된 거고요. 이게 만약에 참이라면 if 다음 문장이 실행이 되게 되겠죠. span 태그 correct 한다라고 출력하거나 아니면 else span 태그 wrong 이거나 이제 조건을 끝낸다 라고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이 줄, 여덟 번째 줄, 열 번째 줄이 루비 코드가 작성이 된 거죠. 그러면 이 이알비가 해석될 때는 항상 이 퍼센트 속에 있는 루비 코드들이 먼저 다 처리가 되고 나서 에이치티엠엘로 전환되어 그 우리의 크롬 브라우저에 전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조건이 참이면 이 span 태그가 화면에 찍히게 되고 만약에 false가 되면 이쪽 아래쪽에는 span 태그가 적용이 되게 됩니다. 저장하고 확인해 보면 correct라고 뜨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쪽이 일 더하기 이가 이랑 같다가 아니니까 wrong이 찍히면은 정상적으로 이 부분이 작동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HTML 코드 속에 루비 코드 쓰는 법을 익혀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반복문도 쓸 수가 있을 텐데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이치원 태그에 김나박이 라고 쓰고 또 퍼센트 열어서 출력해 줄 건 아니고 그냥 루비 코드 실행하기 위해서 는은 붙이지 않고 가겠습니다. 네, 김범수, 그 다음 나얼, 박, 박효신, 그 다음 이수. 네, 이렇게 네 명의 이름을 나열하고 배열로 array로 만들었고요. 점 each 반복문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each 문 뒤에 이 각각의 사람들을 name이라는 변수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루비 코드를 한 줄 끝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span 태그를 써서 이제 HTML 코드가 시작이 되죠. 그리고 span 태그 속에는 여기로 던진 임시 변수 값을 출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name 퍼센트로 닫게 되면 출력이 될 거고요. 그 다음 퍼센트 end, 여기서 do로 열었기 때문에 또 닫아주는 end 루비 코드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 위와 열세 번째와 열다섯 번째 줄에 루비 코드가 쓰여졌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오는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게 될 겁니다. 또 여기서 쓰인 name 변수를 안에서 span 태그 속에 쓰기 위해서 또 퍼센트 는으로 묶어줬습니다. 저장하고 다시 새로 고침해보면 김나박이, 김범수, 나얼, 박효신, 이수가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퍼센트 속에는 어떤 루비 코드든 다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뭐 예를 들면 현재 시간을 출력하는 경우 span 태그를 작성하고 퍼센트는 해서 루비 코드의 리턴 값을 출력해 줍니다를 쓰고 date time now라는 현재 시간을 불러오는 이 루비 코드를 써 주어 보겠습니다. 저장하고 새로 고침을 하면 현재 시간이 이렇게 찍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로 고침할 때마다 새로 고침하던 당시의 시간이 찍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십구 초, 네, 이렇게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은 굉장히 단순하게 루비 코드를 작성을 했는데 이 template 엔진이 왜 중요하냐 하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블로그 서비스를 만든다 하시면 여러분이 글을 작성할 때마다 HTML 코드를 계속 복붙하면서 잔뜩 넣어줘야 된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노가다성 일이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template 엔진을 쓰게 되면 글에 대한 딱 형태만 에이치티엠엘로 잡아주고 나머지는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상세 내용과 타이틀을 뽑아가지고 붙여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알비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거 가장 핵심적인 건 이 퍼센트 는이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않느냐의 차이를 명확히 해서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는을 가끔 넣어서 이상한 값이 찍히는 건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내가 원하는 값이 안 찍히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 때는 항상 는을 빼먹지 않았는지 그걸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